제가 같은 말 계속 해드릴 거예요. 그럼 네이처셀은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네이처셀은 내일은 올라야 되는 날이죠. 그쵸? 네이처셀은 내일 올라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럼 주식을 할 때 이런 게 있어요. 왜 내일 올라야 됩니까? 삼 일 전에 보석 신청 때문에 급등했잖아요. 그리고 하루 매미, 이틀 매미, 삼 일째 매미고 오일선에서 멈출렀잖아요. 주식 기본입니다. 주가 급등해서 이렇게 수렴했으면 오일선에 딱 닿게 되잖아요. 그 다음날 오르지 못하면 빠져요. 그쵸? 주식은 간단한 겁니다. 이건 내일 움직이는 날입니다. 근데 주식을 할 때 이런 게 있어요. 내가 주식을 살 때는 뭐 단타든 중타든 상관이 없어요. 내일 움직이는 날이면 움직여야 됩니다. 근데 내일 움직이지 않고 원하는 방향이 아니다 그러면 팔면 돼요. 비중을 줄이면 돼요. 그쵸? 이런 건 요새는 매매하기 쉬워요. 여기 상한가잖아요. 네, 상한가지 만 삼천사백오십 원이 지지선 잡는 거고, 이게 여기 음봉이 제일 기니까 만 이천칠백 원 손절 잡으면 되는 거예요. 목표가는요. 그건 그 다음 힘이에요. 네. 어차피 이게 뭐 이거 가지고 지금 사가지고 뭐 이만 원 보겠습니까? 근데 이제 워낙 가볍게 움직이는 종목이니까 칠, 팔 퍼센트 작게 나온다 그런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보면 이 뭐 화성밸브도 그렇고 대부분의 경협주들이 그림을 마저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경협주가 종류가 많아요. 그래봤자 제일 뻔한 거는 인프라 아니에요? 네? 뭐 다 그냥 우리가 사실 그런 게 있잖아요. 아직 뭐 유엔 제재가 풀리지도 않았는데. 근데 주식은 그런 거잖아요. 주식은 그런 거예요. 이게 그런 게 있어요. 십이월이 되면 시장이 악재밖에 없어요. 미국이 금리를 올리잖아요. 그쵸? 그리고 개털 났다고 했지만 개인 대주주 양도 강화됩니다. 그쵸? 십이월이 되게 되면 보통 개인 대주주 양도 때문에 또 개인 매도 물량들이 나와요. 손실이 났든 어쨌든 간에 그 핑계로 또 장을 누릅니다. 또 하나가 공매도가 요새 엄청 치잖아요. 이, 이 새끼들, 이 사람들 배당 때문에 주식을 채워난다고 해요. 다시 채워야 돼요. 그리고 이 공매도 친 이 대주 빌린 사람들 있잖아요. 십이월은 보통 공매가 좀 작습니다. 왜냐하면 연기금도 주식 빌려줬잖아요. 그거 다시 배당 받으려면 넣어놔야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 십이월 달은 이런 게 공매도가 그런 것도 있어요. 공매도가 덜하면 시장 변동성이 작아요. 또 애들이 공매도 치고 씨. 음?
시월달 공매도 일 위 삼성전기처럼 공매도 확 쳤다가 확 그냥 땡겨버립니다. 물론 뭐 이십 퍼센트밖에 안 올랐지만 공매도 치고 해야 장이 좀 등락날 하는데 십이월 달은 그런 게 없어져요. 이런저런 이런 핑계 이런 네 가지 악재가 있어가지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저도 마찬가지고 연말장 별로 생각 안 하고 있습니다. 장의 전체적인 이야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럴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시장이고 내가 시장이에요. 개인들이 꼬셔놔야 될 거 아니에요. 달라붙으라고. 오늘처럼. 네? 오늘처럼 달라붙으라고 꼬셔야 될 거 아니에요. 오천억 사게 막 미친 듯이 사게. 그럴라 그러면은 장을 일부러 안 눌러요. 예? 장을 일부러 안 눌러요. 달라 이렇게 이 붙이, 붙일라 그러면. 그래서 시장이 급격한 매도가 안 나온다는 겁니다. 어느 정도 지금은 제가 <laughs> 계속 강조드리는데 이렇게 말하다가 내일 아침에 개박살 나잖아요. 그래도 저는 똑같은 이야기를 할 거예요. 저가매수 붙어요. 이, 이게 지금 제가 양시장을 시장을 봅니다만 여러분들이 나중에 경험을 해보면은 제가 다 숫자를 계산했잖아요. 예? 요, 여기서 여기까지 빠지고 여기서 이천, 정확히 이천구십삼 포인트가 삼십일 퍼센트 도돌림이고 정확히 육백구십 포인트가 이 하락의 삼십 퍼센트 되돌림이에요. 나중에 여러분들 계산기를 한번 두드려 보세요. 하락폭에 곱하기 삼십을 하면 딱 이 수치가 나와요. 코스피도 천구백구십삼이었어요. 그러니까 종목이라는 게 이만큼 있고 이만큼 있고 제가 많이 강조드렸죠. 이만큼 있어요. 삼십이고 이게 오십이고 칠십인데 삼십 퍼센트 되돌리면 사실은 가다가 빠져요. 다시 이렇게. 오십은 약간 빠져도 덜 빠지고 이거는 이제 빠져도 숫어버리는데 지금은 그 전체적으로는 이런 그림을 생각을 해요. 십이월 달은 웬만하면 음봉 생각합니다. 근데 십이월에 음봉이 생각하는데 최소한 십일월 달에는 양봉이에요. 저는 그렇게 봐요. 이 양봉이야. 그게 사실 무슨 말이냐면 뭐 양봉에 대해서는 조금 섣부를 수 있는데 제가 판단할 때는 이 시월 달 삼십일 날 형성했던 저점이, 예? 요 형성했던 저점이 안 깰 거예요. 악재가 없어요. 악재가 없다고 별로. 근데 그 악재가, 그 악재가요, 계속 이제 시간이 지나잖아요. 이달 말에 이렇게 이벤트가 지나고 나면 악재가 많아집니다. 뭐 엠에스시아이 반기 리뷰도 있고, 주 후반에 뭐 없어요, 이벤트가. 그래서 아마 시장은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중간선거라는 이 자체가 상당히 불확실성 호재를 작용해서 어, 좀 호재로 작용할 것이고, 결과적으로는 이것 자체가 트럼프의 어떤 그 트윗질에도, 예, 트윗에도 아마 긍정적으로 이야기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무역 분쟁, 무역 분쟁 때문에 미국 국민들이 다 좋아하는 건 아니거든요. 실제적으로 피해를 보니까. 예, 미국이 지난달 대미 대중 적자가 오백억 달러가 또 넘었다고 해요. 음. 서로 지금 피보고 있는 거를 트럼프도 알고 있고 미국 국민들도 알고 있기 때문에 지나치게 무역 전쟁 강화하는 거를 뭐 간단하지 않습니까? 미국, 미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중국산, 어찌 보면 중국산 싼 가격을 못 사는 거잖아요. 응? 보잉 같은 회사들은 직원들은 지금 트럼프 죽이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제가 볼 때는 이 조율을 계속 해나갈 거예요. 음. 트럼프가 아 지금 뭐 위대한 협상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또 트럼프의 최측근들이 어 우리 그런 말 한 적은 없는데 이런 식으로 이야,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 트럼프가 그 보여왔던 여러 가지 정책들을 보면 일단 세게 때리고 수습하잖아요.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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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고 수습하잖아요. 그 과정이 장을 극도의 하락에서 어느 정도 잡아줄 겁니다. 그러니까 시장에 대해서는 제가 판단할 때 어, 어느 정도는 좀 안정권을 간다고 보는 게 좋습니다. 다시 저점을 훼손할 가능성은 현재로서는 되게 낮아요. 만약에 다시 내려갔다. <laughs> 그럼 그때 봅시다. <laughs> 예, 그럼 제가 틀린 거니까 그때 또 그때 봅시다. 예, 그러면 되죠. 어떤 의미인지 아시죠? 주식은 자신이 있어야 돼요. 지금 장은 막 지르지 못해도, 특히나 막 지르지 못해도 겁낼 장은 아니에요. 제가 그게 제가 드리는 메시지입니다. 예, 아시겠죠? 뭐 오늘은 이렇게 자꾸 그 뭐랄까 이렇게 좀 북돋아 드리는 게에서 끝나는데 종목을 보면 그런 게 보여요. 예. 종목이 빠지질 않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뭐 느끼냐면 지금 여러분들 화면을 보고 있습니다만은 그냥 그냥 조금만 하면 얘가 붙여져요. 예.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상당히 가볍게 올라왔어요. 이 뭐 엠플러스라는 이차전지 회사인데 거의 이십일 선까지 와버렸어요. 이까지 오면 뭘 걱정할 필요 없잖아요. 이것만 걱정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중간만, 조정폭만. 더 가고 안 가고는 시장 힘 따라 가요. 물론 이제 대부분의 이런 주가는 어렵다고 보지만은 제가 어떤 메시지 드리는지 아시겠죠? 예? 뭐 만약에 비즈니스 온이 있어요. 이런 애들은 탁도 없이 못 가는 거야. 그래도 여기, 여기까지 닿는다는 기대감은 갖고 기다려 볼 만한 거예요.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 여기까지만 하고 끝낼게요.
제가 한국경제티비를 나가면서 딱 안 하는 말이 있어요. 제가 전문가를 안 할 때하고 할 때하고는 틀려요. 보니까. 제가 전문가라는 걸 한 지가 한 이천십육 년이니까 맞나? 한 만 이 년 되는 것 같아요. 만 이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그 전에 방송 나가면은 진짜 많이 했어요. 반등시 비중 축소, 뭐 현금화, 뭐 현금 비중 유의 많이 했어요. 근데 그게 아니야. 이게 의미가 없는 거야. 이게 의미가 없어요. 주식하는 사람한테는. 왜냐하면 이 방송을 보고 듣고 지금 함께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구십구 퍼센트는 절대 종목의 때는 살 수 있어도요, 시장 때는 못 사요. 그러려면 그런 사람이라면 이런 방송을 듣지도 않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종목 같은 경우는 아 이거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오케이, 그러면 신라젠 나는 그냥 칠만 원대 초반에 오면 다시 사야겠다, 이런 거 말하는 거잖아요. 아니면 셀트리온은 그래, 그럼 이십칠만 원에 한번 팔고 이십사만 원에 사야겠다, 뭐 이런 거잖아요. 그 때는 살 수 있어요. 근데 시장 때는 절대 못 사요. 왜? 이건 지나놓고 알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시장 때를 산다는 말은 그냥 시장을 사는 거예요. 그럼 이티에프를 사는 건데 과연 떼놓고 말해가지고 여기서 이티에프를 몰빵한 사람이 몇이나 되겠으며 그 사람들이 여기서 샀다고 치더라도 전재산을 몰빵에 샀다 치더라도 과연 얼마를 먹을 수 있겠냐 이거죠. 그쵸? 이게 아니야 현실적으로. 전문가를 하다 보니까 모든 사람들은 제 속에는 제가 추천한 종목이든 아니면 여러분들 기본 종목이든 아니 무방에 있는 모든 종목이든 저는 이천백삼십 개 모든 종목에 대한 생각을 같이 하는 거예요. 솔직히 말해 그래요. 그 장이 박살이 날 때 금호 에이치티는 점상 세 방을 쳤어요. 물론 엠앤에이입니다만은 오직 그러니까 그 생각만 하는 거예요. 내가 이티에프만 매매해가지고 펀드, 적립식 펀드에서 매매하는 게 아니야. 어쨌든 간에 내가 조금만 노력하면 미국이 트럼프가 뭐, 음? 어떻게 노력하면, 물론 엠앤에이 종목이니까 이건 아는 놈만 했다 했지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차트만 보고 매수해서, 응? 차트만 보고 이 거래량을 보고 매수해서 뭐 있나 보다 매수해서 뒷다리 잡아가지고 점상 먹어가지고 버는 사람도 벌단 말이야. 자, 그런 사람들이 구십구 퍼센트인데 어디 방송에 나와가지고 한다는 소리가 반등시, 반등시 현금 비중, 현금 비중 확대 이딴 소리를 하겠냐고.
정말이에요. 제가 한 이 주 전, 이 지난주인가 한경 가서 딱 그 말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일을 하니까 이제 더 느끼는 거예요. 제 개인적으로는 주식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장 안 좋으면 팔고 안, 안 열어봐요. 근데 그럴 수 있는 것도 가만 생각해 보면 제가 리딩이라는 걸 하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만약에 전업 투자가였다? 절대 그러지 못했을 거예요. 생각보다. 아니면 뭐 다른 걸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대부분의 지금 영상을 들으시거나 보시는 분들이 직장인, 자영업자, 아니면 전업, 이 중에서 주식을 그래도 상당히 매일 쳐다보시는 분들이에요. 이 사람한테 반등식 현금 비중 확대가 어딨어? 이미 개박살 났는데. 맞죠? 그래서 지금 이런 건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제가 아까 뭐 십일월 달 말 오르고 내리고 할 겁니다 이야기해도 내려봤자 사실은 이건 안 나와요. <laughs> 이건 안 나오니까 전혀 걱정 안 해요. 뭐 이런 거 내리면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아마 제가 조금 되게 긍정적으로 말씀드리는데, 아, 이 영상 이후에 조금 더 시장에 대해서 기대감을 가져가십시오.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갈 수도 있습니다. 네, 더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막연한 건 막연해요. 아까 말한 대로 종목마다 좀 다르니까. 아무리 더 가도 우스갯소리로 난 메타랩스라는 이상한 주식을 갖고 있는데 얘는 땅굴 파고 있는데, 그건 다음 문제예요. 다음 문제라고. 예, 그 차이에서 나는 건 이런 건 이제 이십일 선까지 멀잖아요. 예, 그리고 뭐 동양파일 이런 건 어차피 작업한 거니까 시장이랑 상관없었던 거니까, 저는 이제 요지가 시장과 같이 빠졌었던 종목인데 조금 더 힘을 열어둘 수도 있어요. 고리 생각하시면서 제가 감성적으로 그냥 힘내시라 그러는 거 아니에요. 제 나름대로는 오랜 경험치를 가지고, 아, 제가 주식을 이천 년대부터 했잖아요. 근데 말씀드렸죠. 이천 년도부터 했으니까 올해 정확히 만 십팔 년을 보고 있는데, 아, 발음 잘해야겠다. 만 열여덟, 아이, 하여튼, <laughs> 아, 왜 이러냐. 보고 있는데, 그냥 그렇더라니까요. 예? 뭐 이러다 올라가 버리더라니까. 탁. 그래서 그냥 그들 구십, 그러니까 이천팔 년도에 한번 디고 나서 딱 그 생각했어요. 이천팔 년도에 여러분들 안 그렇겠어요? 조금 좀 이런 말 하면 계속 그렇습니다만은, 이천팔 년도 시월 달에 저점 찍고 대부분 요때 들어와요. 칠월 달에 일 년 있다가. 근데 시장의 비밀 그 다음에 삼월부터 이까지 벌써 뭐 대박이 났어요. 급락장도 지금은 이런 장이란 말이에요. 저도 물론 십이월 장 안 보고, 보고, 보고 있습니다만은, 장이라는 게 한번 확 깨고 나면, 예전에 제가 처음 지-, 지수 정-, 증권사 들어갔을 때 입사하자마자 일 년 내내 내려꽂았던 이천 년도 이런 거 빼고 이천이 년 월드컵 이런 거 빼고 나면 지금은 그런 장이 안 나와요.